자, 이거 그 유형이죠. 한 근이 이래요. A 주네. A 구하라고 이 주네. 넣어요. 자, 이 집어넣고 A 구하러 갑시다. 자, 팔, 사, 삼십이에 사, 이, 팔 에이 마이너스 이 분배. 자, 이게 영이래요. 자, 그러면은 십이 에이 이항했고 사십팔 빼기 십이. 자, A 삼 주네. 자, 그러면 식 다시 쓸까? 자, A가 삼인 거 구했어요. 자, 이제 뭐라노? 나머지 세 근 중에서 두 허근의 합을 구해달래요. 그러면 뭐 일단 인수분해 조리제법 하지 뭐. 사 차, 삼 차, 이 차, 일 차, 상수항. 일단 뭘로 할지 한 개 던져줬죠. 뭐로 하면 돼요? 이로 하면 되겠죠. 한 근이 이라고 했으니까. 맞지? 그러면은 자, 쭉쭉 가보자. 자, 그러면 지금 한 개 더 찾아야 돼. 삼 차야. 한 개 더 찾아야 되고 뭐 해볼까? 양수는 절대 아니겠네. 마이너스가 없으니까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인가? 마이너스 일 가볼까요? 아니네. 다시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양수는 안 되고 이 가볼까? 이것도 아니네. 뭐고? 잠시만요. 음, 뭔데 이거? 잠깐만, 계산 맞지? 한 개 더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일, 이, 육, 십이, 육, 십이, 오? 맞잖아. 그럼 지금 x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오지. 못 찾겠는데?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 약수, 그 다음에 상수항 약수, 어, 풀마 일이랑 마이너스 일은 해봤다. 마이너스 오로 가볼까요? 찾았죠? 그러니까 유용하다 이거. 알겠죠? 자, 마이너스 오 찾았어요. 따라서 어, 이거 실근 실근 이 남은 근 있죠 이거. 얘가 허근이네. 맞죠? 이 두 허근에 뭘 구해달라고? 마이너스 a분의 b. 다 뭐예요? 정답. 자, 알파 찾는 거, 영 되는 거 찾는 거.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.
됐죠? 그 다음에 일단 마이너스 이랑 일 주네. 집어넣고 에이비 구합시다. 얼마예요? 이거 대입해요. 이거 집어넣고 연립하면 되잖아. 에이비 구한 사람 좀 주세요. 이거
A가 사고 B가 마이너스 사.
A가 사고 B가 마이너스 사. 자, 그래서 지금 일단 이 두 개 집어넣고 연립한 것까지는 뭐 당연히 했을 거고, 이것도 안 했으면 말도 안 되고 여러분. 자, 당연히 했을 거고, 나머지 두 근 찾기 위해서 조립제법 하러 갑시다. 사 차, 삼 차, 이 차, 일 차 상수항. 자, 우리 두 근 알잖아요. 일단 일 갈까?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갈까? 자, 이렇게 두 개는 이미 알고 있고, 자, 그럼 나머지 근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얘가 나머지 두 근인데 이게 알파 베타래. 됩니까? 여기가 괜찮나요? 어. 자, 그러면 여러분 a가 사라며 b가 마이너스 사라며 이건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거는 어차피 뭐 근계수 하면 되잖아요. 두 근의 합 일, 두 근의 곱 이. 그러면 지금 내가 구할 애는 곱셈공식 변형식은 자, 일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. 그러면 십육, 십육에다가 일 빼기 사 해주시면 이십구가 정답이 나오겠다. 질문, 질문.